오늘도 우리 삶의 모든 문제에 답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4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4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23장 8절에서 17절입니다. 욥기 23장 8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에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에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욥이 엘리바스의 세 번째 말에 대한 어떤 반응, 그의 대답이 나타납니다. 이전에는 엘리바스가 하는 말에 일일이 하나씩 다 대답을 했지만 그의 세 번째의 말을, 연설을 듣고 나서는 직접 변론을 하는 대신에 자신의 고통스러운 현실에 대해 한탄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 앞에 있는 23장 3절에는 어찌하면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 또 4절 5절에는 어찌하면 하나님께 나의 말들을 쏟아내고 또 그분의 대답을 들을 수 있을까라며 하나님만이 자신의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그는 하나님을 아무리 찾아도 도저히 만날 수 없다고 또 한탄하고 있는데요. 제가 8절과 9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욥은 앞, 뒤, 또 오른쪽, 왼쪽 그 어디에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며 고난 중에 아무리 구하고 찾아도 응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해 탄식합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부재 경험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무소부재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그분은 어디에나 계시며 언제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욥기가 말하는 이 중요한 주제이자 이 본문에서 나타나는 것은 언제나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존재하시지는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자취를 감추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고 느끼는 것을 넘어서 존재하시는 분이심을 나타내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으면 그분께서 마땅히 찾아지셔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그분을 나타내시고 계시하신 것이 놀라운 은혜인 것이며 그가 스스로를 감추시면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그분을 찾을 수도 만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욥이 알던 하나님은 찾으면 찾아지시고 또 기도하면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셨지만 지금 그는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은 당황스러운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며 깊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욥은 우리가 잘 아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하는데요. 우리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네, 욥은 그러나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자신을 감추셔서 그 욥은 하나님을 찾을 수 없지만 하나님은 나를 아시고 하나님은 나를 찾으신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극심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고 있는 욥에게 유일한 소망은 바로 주님께서는 나를 아신다는 그 사실 하나였습니다. 욥의 고백을 볼 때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음에도 그의 믿음이 사실 얼마나 자기중심적이지 않고 하나님 중심적인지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내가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느끼지 못하면 하나님을 의심하고 또 하나님을 부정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는 부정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을 볼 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욥은 아무리 찾고 또 아무리 알고자 해도 응답하지 않으시는 숨으신 하나님이지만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 고난의 의미를 아시고 또 자신의 길을 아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아무 기준 없이 또 아무 향방 없이 하나님 마음대로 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선하시고 온전하신 그의 뜻대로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욥의 친구들이 말했던 것처럼 그 고난은 단순히 욥의 죄로 인한 벌이 아니라 자신을 순금같이 만드시는 과정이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성숙하고 또 믿음이 좋다고 한다고 해도 극심한 고난을 겪고 또 한계 상황에 이르게 되면 하나님을 부인하고 배반하는 것이 타락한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그렇게 고난과 죽음 앞에서 모든 인간은 사실 평등한 것이죠. 그리고 그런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 선한 분이신가? 라는 소위 신정론의 문제를 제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인간의 편에서 하나님이 선하신가라는 질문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의 기준이 먼저 존재하고 그 다음 하나님께서 계신 것이 아니라 태초에 계신 하나님께서 선 그 자체이시기 때문이죠. 모든 것을 잃은 욥은 그 가운데서 자신이 아는 이 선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판단하지 않고 자신을 아시는 그 하나님이 곧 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한 계획, 자신을 순금같이 나오게 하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악도 선으로 변화시키시고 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주님을 믿고 기대하길 소원합니다.
그는 이제 11절 12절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악인으로 정죄하지 않으실 것이고 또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이루어질 것을 고백하는 그 근거가 나타나는데요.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11절 12절입니다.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욥은 자신에게 닥친 이 상황을 보며 그것에 매몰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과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정직하였는가를 돌아보는 것이죠. 욥의 친구들은 욥의 상황을 보고 욥을 먼저 판단했습니다. 네가 처한 고난의 상황을 보니 너는 악인임이 틀림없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욥은 말씀 앞에서 자신이 정직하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말씀에 비추어 볼 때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했고 그의 말씀을 따라 그의 길을 따랐기 때문에 이 고난 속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있는 과정 속에 있음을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는 자에게 신실하시고 의로운 분이실 것을 그 고난 가운데서도 여전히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은 고난 속에 버려두신 것 같지만 결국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소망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욥은 자신이 느끼는 감정과 상황 속에 상황에 매몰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성품을 의지하며 그분을 끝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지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처한 형편이 좋을 때는 나도 괜찮은 사람이고 또 하나님도 선한 분이라 고백하지만 우리의 형편이 좋지 않을 때는 또 우리가 위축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여 그분께 나아가기를 주저하고 계시지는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던지 그 쉽게 변하는 상황이 아니라 그 속에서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 영원한 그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면 고난 중에 그가 깨달은, 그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13절, 14절에 나타나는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아멘. 욥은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일정하시고 변하지 않으셔서 한 번 마음 먹으시면 그 누구도 돌이킬 수 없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뜻하신 바, 자신에게 작정하신 바가 무엇이냐면 고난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이 고난을 작정하셨는데 자신이 어떤 노력을 해도 그 하나님의 작정을 돌이킬 수 없다고 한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고백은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체념과 절망의 고백만은 아니었습니다. 14절에 내게 작정하신 것, 그 고난을 이루실 것이라 말하며 그것이 아무리 괴로운 일이라 하더라도 그것마저 하나님의 작정하신 그 계획 안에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런 일이 그에게 많다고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작정하신 일 가운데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작정하신 그 모든 일들이 결국 나를 정금같이 만드실 것이라는, 순금같이 만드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구원이 성취될 것을 믿음으로, 지금 표면 가운데서는 고통이 있지만 그 마음 저 어딘가에는 그 소망이 여전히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현실은 괴롭고 또 이해되지 않고 소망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결국 그의 작정으로 우리를 향한 선한 뜻, 그 구원의 계획을 이루실 것을 우리 마음 어딘가에 여전히 소망하고 의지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마치시기까지 쉬지도 포기하지도 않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을 원하든 원치 않듯 작정하신 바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시는 과정 속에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욥이 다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인식할 때 그가 반응했던 모습을 살펴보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15절에서 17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15절에 그러므로라고 시작하며 욥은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 또 작정하심에 대해 인식하고 그 인식함 가운데 고난의 현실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알자 그는 두렵다라고 반복해서 고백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면 그저 기뻐지고 그저 행복해질 것이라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 때 두려워하는 반응은 인간으로서 어찌 보면 당연하고 마땅한 반응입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기대와 하나님께서 실제로 일하시는 그 방식에는 늘 괴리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가 얼마나 두렵고 괴로웠는지 마지막 17절에 보면 잘 나타나는데요. 이 절은 해석이 좀 난해한 구절 중에 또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 이 구절을 원어나 또 영어 번역으로 보게 되면 내가 어두움이 오기 전에 끊어짐을 당하지 않았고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욥이 하나님으로부터 멸망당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죽음보다 더 힘든 고통 속에 지금 자신이 처해 있다는 것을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믿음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를 인정하고자 하지만 그 가운데 동시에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현실이 고난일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인생을 그리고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아시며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를 순금같이 만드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들며 우리의 상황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보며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발버둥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이 시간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 함께 기도할 제목은 우리가 처한 환경을 통해 나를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변함없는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 기도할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시고 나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아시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할 때는 공일여 다락방을 위해 함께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또 주님께서 허락하신 주권을 누리고 인정하며 기꺼이 즐거워하는 순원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욥의 반응을 통해, 욥의 대답을 통해 그가 고난 중에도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그 소망을 놓지 않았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나 하나님께서 그 우리를 향한 선한 뜻과 계획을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쉽게 변하는 또 그 상황을 바라보며 우리 자신을 판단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변하지 않는 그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먼저 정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을 인정하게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어 좌절하고 낭망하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십니다.